부산을 뜨겁게 달구는 초대형 소식이 터졌다. 프로야구 팬들의 시선이 한순간에 롯데 자이언츠로 쏠리고 있다. 구단 내부에서 감지된 초대형 FA 불펜 빅딜의 기류가 곧 폭발 직전까지 치닫고 있기 때문이다. 이영하, 조상우, 김범수, 리그를 대표하는 세 불펜 에이스의 이름이 동시에 거론되면서 야구계는 물론 팬 커뮤니티까지 전례 없는 긴장과 흥분으로 뒤흔들리고 있다. 과연 롯데 자이언츠가 선택할 진짜 합류 선수는 누구일까? 지금까지 철저히 베일에 쌓여있던 협상 테이블의 물밑 움직임이 드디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역대급 영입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구단 관계자들의 표정은 굳어있고 현장에서는 곧 발표가 나온다는 뜨거운 소문이 돌고 있다. 이 빅딜의 결과는 단순히 한 팀의 전력 보강을 넘어 KBO 전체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일대 사건으로 평가된다. 롯데 팬들의 기대와 불안, 그리고 리그 전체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이 초대형 드라마. 지금 이 순간 야구계는 폭풍의 눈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 부산 사직구장의 공기가 심상치 않다. 시즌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팬들의 관심은 이미 내년의 전력 구상으로 쏠려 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롯데 자이언츠의 초대형 FA 불펜 빅딜 이 자리하고 있다. 한 구단 관계자가 이번 협상은 단순한 영입 차원을 넘어 구단의 운명을 바꿀지도 모른다 라고 귀띔한 이후 야구계 전체는 술렁이기 시작했다. 이영하, 젊은 불펜의 상징. 번째로 거론된 이름은 두산 베어스 출신의 이영하다. 아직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불펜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한 그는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강속구와 날카로운 변화구를 무기로 꾸준한 활약을 보여왔다. FA 시장이 열리자마자 여러 구단이 그를 노렸지만 롯데가 가장 적극적이라는 소문이 파다하다. 부산 팬들은 이영하의 투구 스타일을 좋아할 것이라는 관계자의 말은 단순한 립서비스일까? 아니면 실제 협상 테이블에서 오간 이야기일까? 조상우, 리그 최강 마무리 중 한 명. 두 번째 후보는 키움 히어로즈의 간판 투수 조상우다. 그의 이름이 거론되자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시속 150km를 훌쩍 넘는 강속구. 경기 후반의 불안감을 단숨에 날려버리는 위엄은 그 자체로 승리의 방정식이었다. 만약 롯데가 조상우를 영입한다면 마무리 고민은 단번에 해결될 수 있다.
조상우는 리그 최고의 몸값을 요구할 것으로 알려져 있다. 롯데가 과연 그 금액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물음은 여전히 남아있다. 김범수, 좌완 불펜의 절대 강자. 세 번째로 거론된 이름은 한화 이글스의 김범수다. 그는 좌완이라는 희소가치에 최근 몇 년간 리그에서 손꼽히는 탈삼진 능력을 자랑했다. 롯데는 그동안 좌완 불펜의 약세로 많은 고민을 안고 있었기에 김범수 카드야말로 전력의 균형을 맞출 퍼펙트 피스가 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무엇보다 김범수의 성실한 훈련 태도와 강인한 정신력은 롯데의 체질 개선과 맞닿아 있다는 분석이 이어진다. 협상의 물밑에서 무슨 일이? 세 명의 이름이 공개적으로 떠돌기 시작하자 팬 커뮤니티는 물론 전문가들까지 추측 전쟁에 돌입했다. 롯데는 이미 한 명과 가계약을 체결했다. 조건 협상이 막판에 틀어졌다. 전혀 예상치 못한 제4의 인물이 등장한다. 는 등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 구단 측은 극도로 말을 아끼고 있지만 내부에서는 곧 발표가 있을 것이라는 말이 끊임없이 새어나오고 있다. 팬들의 폭발적 반응. SNS와 커뮤니티에는 팬들의 기대와 불안이 교차한다. 이영하라면 앞으로 5년은 걱정 없다. 조상우를 잡아야 우승을 노린다. 김범수가 들어오면 불펜 밸런스가 완성된다. 는 희망 섞인 목소리와 동시에 또 다른 대형 계약 실패로 끝나는 것 아니냐. 롯데는 늘 말뿐인 빅딜만 했다. 는 냉소적인 반응도 적지 않다. 한 팬은 이번 영입이 성사되지 않으면 구단에 대한 믿음은 완전히 무너질 것이라는 날선 댓글을 남겼다. 운명의 선택은 다가오고 있다. 이제 모든 시선은 롯데의 최종 선택에 쏠린다. 구단 내부 소식통은 선수 한 명의 합류 여부가 아니라 팀 전체의 미래를 좌우할 결정이라고 강조한다. 실제로 이번 빅딜은 단순히 불펜 보강을 넘어서 롯데 자이언츠가 정체성과 방향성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지와 직결된 문제라는 것이다. 협상 막판, 롯데는 과연 어떤 카드를 꺼내 들 것인가? 이영하, 조상우, 김범수 3명 중 단 한 명만이 진짜 합류자라는 운명을 안게 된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까지도 그 정체는 철저히 베일에 가려져 있다. 드디어 폭풍 전야가 다가왔다. 팬들은 숨을 죽이고 언론은 취재 경쟁에 돌입했다. 이제 곧 충격의 발표가 우리 눈앞에 다가온다. 하지만 과연 그 이름이 공개되는 순간 리그 전체는 어떤 파문에 휩싸이게 될까? 사직구장 앞 한밤중에도 팬들의 대화는 끝나지 않았다. 이미 누군가와 계약서에 사인했다더라. 조건 협상에서 삐걱거렸대. 그래서 발표가 늦어지는 거지. 확인되지 않은 소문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하지만 분명한 건 단 하나였다. 롯데 자이언츠의 운명을 좌우할 초대형 빅딜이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다는 사실. 조용한 듯 그러나 치열한 협상전. 구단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협상은 과거 어떤 FA 영입보다도 극도로 보안이 유지되고 있다. 미팅 장소는 매번 달라졌고 참가 인원은 최소화됐다. 심지어 내부 직원조차 알 수 없게 움직이고 있다. 는 말까지 들려온다. 이는 곧 구단이 결코 놓치고 싶지 않은 카드라는 뜻이다. 각 선수 측 에이전시 역시 말을 아끼고 있다. 하지만 특유의 미묘한 뉘앙스가 포착된다. 어떤 에이전트는 조건은 거의 맞춰졌다 는 식의 발언을 흘렸고 다른 쪽은 아직 협상은 진행 중이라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다. 이 모호한 발언들은 오히려 긴장감을 고조시키며 누가 진짜 롯데와 손을 잡을지에 대한 추측을 더욱 뜨겁게 달군다. 전문가들의 분석. 해설위원 출신 전문가 A씨는 롯데의 이번 선택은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니라 향후 5년을 내다보는 전략적 투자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는 이영하는 장기적 성장 가능성, 조상우는 즉각적 성과, 김범수는 전력 균형과 희소가치라며 각각의 장단점을 조목조목 짚었다. 또 다른 전문가 B씨는 롯데가 팬심과 흥행을 고려한다면 파급력이 큰 쪽을 선택할 것이라는 견해를 내놓았다. 내부 분위기, 고조되는 긴장. 내부의 긴장감도 점점 커지고 있다. 일부 코칭 스태프는 이번 영입이 실패하면 내년 시즌 역시 쉽지 않을 것이라며 부담감을 드러냈다. 반면 프런트는 이번에는 반드시 성사시킨다 는 강한 의지를 보인다. 실제로 모 프런트 관계자는 예산 문제로 고민이 많았지만 이번만큼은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 라고 말했다. 이는 롯데가 기존의 보수적인 행보에서 벗어나려 한다는 신호로 읽힌다. 팬덤의 폭발 직전 분위기. SNS에서는 해시태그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롯데 영입, FA 빅딜, 이영하, 조상우, 김범수 등 각 후보 이름이 연일 실시간 트렌드를 장식한다. 팬들은 저마다 자신이 원하는 선수를 밀며 하루 종일 설전을 벌인다. 롯데가 진짜 우승을 원한다면 이영하다 라는 글과 조상우 없이는 한국 시리즈는 그림의 떡이라는 반박.
김범수야말로 장기적인 해답이라는 주장까지 팬덤 내부는 그야말로 작은 전쟁터다. 어떤 팬은 구단 사무실 앞에 플래카드를 내걸었다. 올해는 반드시 보여줘라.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이다. 또 다른 팬은 커뮤니티에 이번 빅딜이 실패하면 시즌권을 취소하겠다는 과격한 글을 남겼다. 팬심의 절박함이 곧바로 구단의 압박으로 작용하는 상황이다. 언론의 추적, 하지만 철옹성 같은 침묵. 다수의 언론사 취재진이 매일같이 구단 주변을 맴돌고 있지만 롯데의 보안은 여전히 철옹성이다. 선수단 내부에서도 우리는 아무것도 모른다 라는 답변만 돌아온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철저한 비밀주의가 오히려 팬들과 언론의 궁금증을 극도로 증폭시키고 있다. 언론계에서는 곧 발표가 임박했다 는 전망이 쏟아진다. 모스포츠 전문 기자는 발표 시점을 늦추는 건 단순한 절차상의 문제일 수 있다. 하지만 롯데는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해 팬들의 기대감을 최대치로 끌어올리고 있다. 라고 분석했다. 운명의 날은 다가온다. 남은 건 시간뿐이다. 며칠 안에 발표가 있을 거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선수 측, 구단 측, 그리고 언론까지 모두가 긴장 속에서 카운트다운을 세고 있다. 부산의 하늘은 잔뜩 흐려있고 사직구장에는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함이 감돌고 있다. 과연 롯데자이언츠가 최종적으로 선택한 선수는 누구일까? 이영하의 젊음과 잠재력, 조상우의 절대적인 클로저 능력, 김범수의 좌완 희소성과 팀 밸런스, 셋 중 단 하나만이 선택될 운명이다. 그러나 아직 그 이름은 드러나지 않았다. 바로 그 미지의 이름이 곧 KBO 전체를 뒤흔드는 폭탄 선언이 될 것이다. 부산 사직구장에 모인 취재진 앞 롯데 자이언츠 구단의 깃발이 무겁게 휘날렸다. 팬들은 이미 심장이 터질 듯 긴장한 눈빛으로 휴대폰 생중계를 응시했다. 그리고 마침내 구단 고위 관계자의 입에서 한 문장이 터져 나왔다. 롯데 자이언츠는 선수와 FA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순간 회의장은 전율에 휩싸였다. 기자들의 플래시가 번쩍였고 팬들의 온라인 커뮤니티는 초단위로 게시글이 폭주했다. 그리고 부산 전역은 마치 한국 시리즈 우승을 확정한 듯한 함성으로 가득 찼다. 폭탄 선언의 파장. 된 선수의 이름이 공개되자마자 야구계는 일제히 충격에 빠졌다. 설마 롯데가 그를 잡을 줄은 몰랐다. 이번엔 진짜로 구단이 판을 뒤엎었다. 야구 해설위원과 기자들 모두 예상을 빗나간 결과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번 영입은 단순한 보강이 아니었다. 그것은 롯데 자이언츠가 과거의 보수적 구단 이미지를 버리고 새로운 시대를 선언한 순간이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드디어 진짜 우승을 노리겠다는 의지가 보인다 는 환호와 이제는 실력으로 증명해야 한다 는 날카로운 경계심이 동시에 쏟아졌다. 선수 본인의 소감. 합류가 확정된 선수는 기자회견에 직접 등장했다. 그는 단정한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섰다. 롯데 자이언츠는 저에게 새로운 도전의 무대입니다. 팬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짧지만 힘 있는 발언이었다. 그의 표정 속에는 결연한 의지와 동시에 압박감을 이겨내야 하는 무거운 책임감이 엿보였다. 경쟁 구단의 충격. 이번 영입전에서 고배를 마신 구단들의 표정은 굳어졌다. 특히 막판까지 치열한 경쟁을 벌였던 두 구단은 조건은 충분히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최종 선택에서 밀렸다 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야구 관계자들은 롯데의 자금력과 팬심 결집 효과가 최종 선택에 결정적으로 작용한 것 같다 고 해석했다. 팬덤의 폭발적인 반응. 부산 거리 곳곳에서는 팬들이 즉석 응원전을 벌였다. 유니폼에 새겨진 이름을 미리 주문하는 팬들이 줄을 섰고 SNS에서는 이제는 진짜 우승이다 라는 문장이 실시간으로 번졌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여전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다. 큰 돈을 쓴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 더 큰 역풍이 올 수도 있다. 이번 시즌은 구단의 시험대다. 팬덤 내부에서도 기대와 불안이 교차하는 상황이었다. KBO 전체가 요동치다. 이번 영입은 KBO 판도 전체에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다른 구단은 즉각 대응에 나서기 시작했다. 롯데가 저렇게 움직였다면 우리도 다음 카드를 준비해야 한다 는 발언이 이어졌다. 실제로 몇몇 구단은 추가 영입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겨울 이적 시장이 본격적인 전쟁터로 변모하고 있다. 야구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이 선수의 합류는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니라 리그의 균형 자체를 흔드는 초대형 사건이다. 폭풍의 시작일 뿐. 롯데 자이언츠의 선택은 이제 공식화됐다. 그러나 이는 끝이 아니라 시작일 뿐이다. 팬들은 이제 우승 외에는 없다 는 냉정한 눈빛으로 구단과 선수들을 바라보고 있다. 부산의 바다는 잔잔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이미 뜨거운 용광로 같은 열기가 끓고 있다. 그리고 모두가 알고 있다. 이제부터가 진짜 승부라는 것을. 롯데 자이언츠의 초대형 FA 불펜 빅딜은 단순한 계약 발표가 아니었다. 그것은 구단이 과거의 틀을 깨고 미래를 향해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디딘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팬들이 바랐던 변화의 신호탄은 이제 현실이 되었고 부산의 야구 열기는 다시 한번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다. 물론 모든 것이 성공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알 수 없다. 야구는 냉혹한 성적의 세계이며 화려한 발표만으로 우승이 보장되지는 않는다.
그러나 이번 영입이 롯데 자이언츠와 팬들 모두에게 희망의 불씨가 된 것만은 분명하다. 이제는 행동으로 보여줄 때다. 이 말은 팬들의 외침이자 선수단과 구단 모두가 가슴 깊이 새겨야 할 약속이다. 부산의 하늘은 여전히 흐리지만 사직구장 위로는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고 있다. 롯데 자이언츠의 미래, 그 대장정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된다. 끝까지 기사를 읽어주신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있기에 한국 프로야구는 매일같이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뜨거운 현장, 숨겨진 뒷이야기, 그리고 충격의 단독 보도를 통해 독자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